안녕하세요, 스모킹 타이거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돈가스의 달인 못생긴 건담 월드컵 금메달에 빛나는 철혈의 오펀스에 등장하는 구시온입니다. 이렇게 생긴 게 무슨 건담? 아, 그냥 건프라라고 하실 수 있는데 건담 맞습니다. 건담 구시온이에요. 정말 충격적인 비주얼을 자랑하는 기체로 이름 모를 파일럿 또한 아주 변태 같은 놈인데요. 훗날 이 기체는 제작진이 아주 맛있게 먹었다. 아니 구시온 리메이크로 싹 바뀌어서 팔자를 피긴 합니다. 어, 아닌가? 그치만 이렇게 개못생긴 건담도 요랬는데 요래되었습니다가 가능했습니다. 조금 느지막히 올리는 감이 있는데 저의 동네 선배님이시자 스승님이시면서 또 정신적 지주이자 또 살면서 먹어본 가장 맛있는 비냉을 선사해주신 프라타임님께서 저희 구독자 천 명 돌파 기념 선물로 주신 키트입니다. 아, 제가 특별히 구시온을 위해서 비트도 맞춤 제작했습니다. 뮤직 큐! 네가 만든 것도 아닌데 왜 자랑질이냐 싶으실 수도 있는데 예, 뭐 어쩌라고요? 담배 피는 호랑이 컬러링으로 색이 바뀌니까 마치 일 년간 야식 매일 먹고 몸집을 불린 범블비 같은 모습이 되었는데요. 황소개구리 같은 구시온이 이렇게 색만 바꿨는데 멋져 보일 줄은 몰랐습니다. 왼쪽에서 봐도 오른쪽에서 봐도 밑에서 봐도 위에서 봐도 멋지네요. 예, 저도 요즘 도색을 열심히 공부하고 있어서 자극이 되는 그런 선물이었는데 이게 문제가 생긴 게 구시온을 여기다 두고 그 옆에 저의 초라한 도색작을 두니까 이게 자꾸 예 죽더라고요. 후드에도 스모킹 타이거가 딱 박혀있고 엉덩이 부분에도 스모킹 타이거가 딱, 이거 마치 그 아베크롬비 핑크 그런 느낌이죠. 어, 나 너무 늙었나? 저는 유광을 압도적으로 선호하는데 정말 자동차 도장면 같은 반딱반딱한 그런 느낌이 나서 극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원래는 철혈 친구들이랑 같이 있어야 하는데 이런 누추한 곳에 둘 수 없기 때문에 제가 딱 고개를 돌리면 보이는 위치에 박아놨습니다. 아무튼 철혈 부흥 선봉에 서서 막중하지는 않지만 약간의 부담감을 가지고 있는 저로서는 정말 감사하면서도 그런 귀한 구시온이 되겠습니다. 여튼 이렇게 색상만 바꿨는데도 이미지가 확 바뀌는 게 정말 퍼스널 컬러라는 게 있는 건가 싶기도 한데요. 여러분들도 거울 한번 보시고 아, 뭐가 좀 이상한데 싶으시면 노란색으로 염색해보시길 바랍니다. 훨씬 좋아질 수 있어요. 아님 말고요.